이 집은 조경가인 아들 영준 씨가 부모님을 위해 손수 정원을 설계해 선물을 한 집이랍니다. 유난히 키 큰 나무가 많았던 이유가 이제는 부모님이 가기 힘든 숲길처럼 집을 꾸미기 위해서였다죠. 거실 창문으로 자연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정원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창마다 다른 풍경이 펼쳐지기도 하고요. 가장 잘하는 일을 통해 부모님이 좋아하는 풍경을 선물하고 싶었던 아들. 곳곳에서 그 마음이 묻어납니다. 일반적인 창과 달리 양방향으로 넓은 경치가 한눈으로 들어오는데요. 덕분에 작은 주방이 근사한 공간이 됐습니다. 창을 보는 위치에 따라 바뀌는 풍경. 또 다른 창에는 산을 병풍처럼 두고 정원의 나무가 함께 보입니다. 같은 창이어도 보는 각도에 따라서 오롯이 산만 담기기도 하지요. 한적한 마을을 비추는 창까지 다채로운 풍경에 절로 감탄이 나옵니다.